킥유가 집중 소개하는 선수, 그 두 번째 이야기, 악마의 재능이라 불리는 메이슨 그린우드입니다. 국내 팬들에게는 초록나무라 불리는 괴물입니다. 한때 맨유 팬들이 21세기 최고의 유망주라고 불렀던 남자, 17세의 맨유 1군 데뷔에 양발을 자유자재로 쓰면서 순간적인 드리블과 강력한 슈팅, 골 결정력까지 완성형 윙어이자 스트라이커였습니다. 하지만 그 재능은 빛을 오래 보지 못했습니다. 한창 잘 나가던 2022년 여자친구 폭행 및 성범죄 혐의로 체포되고 SNS에 공개된 충격적인 녹취와 사진은 모든 팬들과 구단 관계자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곧바로 맨유 선수단에서 제외되면서 그린우드는 모든 경기에서 볼 수 없게 됐습니다. 2023년 증거 불충분으로 결론이 났지만 그의 커리어는 이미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스페인 헤타페로 임대를 갔다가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다시는 아직 죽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있지만 불성실한 훈련 태도와 체력 부족 등으로 팬들의 시선은 아직 차갑습니다. 최근에 EPL로의 복귀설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떤 팀과 계약을 하게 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타고난 천재성으로 축구에만 전념했다면 지금 어느 레벨까지 올라가 있을지 궁금한 선수. 여러분들에게 그린우드는 어떤 선수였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킥유가 집중 소개하는 선수, 그 두 번째 이야기, 메이슨 그린우드였습니다. 킥유의 다음 축구설도 기대해주세요.